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합니다.
많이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저는 아주 아주 많이 저를 사랑합니다.
너무 많이 좋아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아빠가 많이 놀러가줘가지고 많이 사랑하고 엄청 많이 사랑해요. 우주처럼 사랑해요.
저희 아버지요? 엄청 사랑하죠, 제가. 표현할지 못할 정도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공무원이요.
저희 꿈은 경찰입니다.
브랜드 창업자랑 일단 그게 꿈입니다.
행복하게 살고 행복하게 죽자.
저의 꿈은 어렸을 때는 평범하게 사는 사람이 정말 꿈이었는데 그 꿈은 지금 이룬 것 같고, 지금 현재 앞으로 나아가는 꿈은 저희 자녀들 예성이와 로이가 정말 아름답게 자라는 거, 성공한 삶보다는 정말 마음이 아름답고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사람으로 살아가는 걸 볼 수 있는 게 제 꿈이에요.
사과요. 치킨?
고기 좋아.
볶음밥 좋아합니다.
떡볶이를 좋아합니다.
저는 제일 좋아하는 음식보다는 그냥 배고플 때 먹는 음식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음식, 김치찌개, 된장찌개, 그러니까 부모님이 해주시는 걸 다 좋아해요.
햄버거입니다. 모릅니다.
김밥이요.
야채 종류를 제일 좋아합니다. 야채 종류는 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비빔밥 좋아하시는.
우리 엄마요? 우리 엄마도 김치 좋아하실걸요?
엄마는 떡이랑 빵 종류 좋아합니다.
야채 종류를 좋아하십니다.
비빔밥이요. 한 적어도 20장은 있어요.
핸드폰의 지갑 속에 내 사진보다는 자녀들 사진이 더 많지요?
있긴 있죠.
네, 있긴 있어요. 그렇게 많이 저장해놓진 않아서 한두 장?
아, 핸드폰엔 있어요. 사진. 네. 아니요, 여러 장 있어요.
없는 것 같습니다.
핸드폰이 조금해서 없는데 지갑에 아빠 편지가 있어요.
우리 엄마 사진이 엄청 많아요. 우리 아빠 사진도 엄청 많고요.
그래도 꽤 있는데 뭐 임직식 사진도 갖고 있고 놀러 갔을 때 사진도 갖고 있고 그래도 여러 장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엄마 많이 사랑해요. 저 낳아주시고 아픈데도 항상 저희 생각해 주시고 손녀딸 예쁘다고 많이 해주신 거 감사해요. 지금처럼 저희 곁에 오래오래 아프지 말고 살아 계셔 주세요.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언제나 저를 좋게 키워주시고 언제나 좋은 곳 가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언제나 건강하고 씩씩한 주영이가 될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항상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항상 잘 챙기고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살겠습니다.
저 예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건강하게 우리 엄마 오래 사시고 아프지 말고 그냥 행복하게 남은 시간 좋은 추억 만들고 그동안 이제 우리 키우느라고 많이 힘드셨을 텐데 남은 시간 이제 그런 거 다 잊어버리실 수 있도록 즐겁게 재밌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열심히 믿고 구원받고 다 같이 천국 갑시다. 엄마 아빠 <laughs> 사랑합니다.
항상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많이 많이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옆에보다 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누르면은 움직이는 마리오. 사랑한다고도 얘기하는 것 같고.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해요.
평소에 못했던 말 딱 한마디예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를 한 번도 못했던 것 같아요. 예. 많이 사랑합니다. 엄청 많이요.
사랑합니다.